네, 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중고차 유부장입니다. 오늘 출고한 차량은 요 레이 차량이고요. 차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차는 13년형으로 나온 그리고 5만 킬로대 탄 차량이고요. 보험 이력, 뭐 사고 이력 전혀 없고 1인 신조 차량 오늘 구매하시는 거고요. 차량 코드가가 오늘은 저기 부천 국민참여단지 거 출고하는 거고요. 여기에 코드가가 870 나와 있던 거 이제 35만원 내고 해서 진행하게 됐고요. 차 상태는 괜찮아서 오늘 차 한 두 대 정도 봤는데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서 요걸로 이제 구매 결정하셨습니다. 일단은 차 설명 요 정도 드리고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 잠깐만 하겠습니다. 고객님 안녕하세요. 네, 멀리서 오셨는데 오늘 차량 구매까지 하셨어요. 저희 마이웨이중고차는 혹시 어떻게 알고 방문하셨나요?
지인이어서 이렇게 보게 됐는데,
유튜브 제가 찍은 거 혹시 보셨죠?
네,
네, 사실은 저희 그 지인분이세요. <laughs> 지인분이신데 유튜브 이제 보고 오셨고, 유튜브 보기 전에도 저랑 원래 아시던 분인데 이제 친한 형님이신데 오셔서 그 유튜브에 제가 뭐 코드가 입금 뭐 오픈하는 거, 차주 통화할 때 스피커폰 틀어드리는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공약을 걸어놨는데 혹시 오늘 안 지켜지신 점 있었나요?
친절하게 잘해줘서
<laughs>
다 하나하나 상세하게 다 설명도 해주고
네고된 폭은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?
생각보다 좀 많이 돼가지고 깜짝 놀랐는데
그럼 좀 덜 깎아드릴 걸 그랬네. <laughs> 그래서 지인이셔도 저희는 수수료는 받아요. 제가 뭐 이제 자선사업가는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차 두 대 보셨는데 첫 번째 본 거랑 너무 상반되게 차 상태 좋았죠. 그래서 오늘 요걸로 이제 진행하게 됐고, 마지막으로 모자이크는 들어가실 건데 마지막으로 저희 마이웨이 구독자분들이랑 새로 보실 고객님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. 느끼신 점.
제 지인이긴 한데 유 부장이 좀 친절하게 설명을 더 잘 해주더라고요. 다른 데보다. 다른 데도 많이 가봤는데 그래도 아는 사람이어서 온 것도 있긴 하지만 왔는데 친절하게 설명도 잘해주고 꼼꼼하게 잘 봐줘서 딴 데보단 여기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사고 안 나시고 잘 타시고요. 혹시나 뭐 차량에 궁금한 거나 뭐 추가 문의사항 있으면 또 연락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